일하지 않고 의지도 없는 청년 무직자, 니트족이 대거 양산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통계청 조사 결과 학업이나 취업 준비 등의 활동 없이 단순히 쉬고 있는 청년이 두 달 연속 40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이들의 수도 줄어들면서 고용시장에 찬바람이 부는 모습입니다. 2030 세대 청년층의 쉬었음 인구는 지난 4월부터 5개월 연속 증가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쉬고 있는 2030 세대가 4050 세대보다 더 많은 건 관련 통계 작성을 시작한 뒤로 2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렇게 청년 무직자 인구가 증가하는 이례적인 현상에 당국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쉬었음은 구직활동을 하지 않는 비경제활동 인구 중에 육아, 가사, 재학, 수강, 연로, 심신장애 등 특별한 이유 없이 경제활동을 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들은 능력은 있어도 일을 할 의사가 없는 인구인데 30대만 보면 최근 10년 기준으로 가장 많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20대의 경우에도 코로나19로 고용 한파가 닥쳤던 지난 2020년 4월 이후 최고치를 경신하였습니다. 통계청은 취업에서 탈락한 뒤 다시 구직활동이나 취업 준비를 하지 않고 쉬는 청년이 늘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체 연령층의 고용 호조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청년층의 고용 부진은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지난달 15에서 29세 청년층 취업자 수는 전년 동기 대비 10만 3천 명 감소해 10개월 연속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청년층 고용률은 47%로 전체 연령층 가운데 유일하게 1년 전보다 하락했습니다. 다만 통계청은 이렇게 쉬는 인구가 취업 포기로 직결되는 건 아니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좋지 않은 신호인 건 명백합니다. 이렇게 막연히 일을 하지 않는 청년들이 느는 배경을 꼼꼼히 고민해야 합니다. 일단 청년층이 선호하는 좋은 일자리가 줄었다는 게 큽니다. 실제로 양질의 일자리로 꼽히는 상용직 청년 취업자는 1년 전보다 4만 5천 명 줄었습니다. 반면 지위가 불안정한 임시 일용직 청년 취업자는 2만 명 넘게 늘었습니다. 청년층이 선호했던 배달업이 최근 하락세를 보이는 영향도 있습니다. 수익이 줄어들자 배달을 그만두고 쉬는 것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이러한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청년들이 적성과 전공에 맞는 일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직업 훈련을 강화하고 민간 주도의 고용지원 서비스 사업을 확대하는 적극적 고용정책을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기업의 일자리 창출력을 제고하고 노동시장의 과도한 진입 장벽을 해소해 일자리 문턱을 낮추는 조치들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취업을 하도록 유도하는 건 좋지만 전혀 취업할 마음이 없는 사람들을 금전적 지원해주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한다. 교육부터 바꿔야 돼요. 펜 잡는 직업만이 최고라는 인식을 바꿔야 되고 기술직도 좋은 일자리라는 인식도 줘야 되고 그에 맞춰 중소기업들이 인식을 바꿀 수 있게 환경을 조정해야 됩니다. 20, 30년 전만 해도 신입받아서 키우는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기본 스펙 장벽이 생기고 즉시 투입 인력을 원하는 분위기라 2030들은 못 버틸 겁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는 경제 뉴스, AI 산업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지난 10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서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전쟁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흥구석이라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요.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초에 문자로 흥구석유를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AI 산업입니다. AI 산업은 아시다시피 우리 삶에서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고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들도 AI 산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제 뉴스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2024년 주식시장에서의 주도 테마로 미친 듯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이 있는, 그래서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냐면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대기업과 맞물려 앞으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대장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주식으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AI 종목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8109-2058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주식 종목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010-8109-2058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